그날 우리는 미국의 가장 큰 기술 박람회에 초청받았습니다. 그런데 단 두 시간 만에 우리의 기술은 압수당했고 우리는 쫓겨났죠. 에프비아이는 영장도 없이 부스를 봉쇄했고 한국 스타트업 직원들은 보안 위협이라는 이유로 강제로 출국 조치됐습니다. 씨엔엔은 침묵했고 미국 대기업들은 조롱을 퍼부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의 기술을 의심하던 순간 상상도 못한 반전이 시작된 것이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잠깐만요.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본사를 둔 기술 스타트업 네오테크 솔루션즈의 창업자 마크 얀센입니다. 오 년 전 한국의 혁신적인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매료되어 서울의 중소 반도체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었죠. 우리가 개발한 것은 기존 반도체 성능을 사십 퍼센트 향상시키는 획기적인 솔루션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라스베이거스 씨이에스 박람회. 삼 년간 준비한 우리의 기술을 세계에 선보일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한국에서 온 김대리와 박 과장을 비롯해 총 일곱 명의 기술자들이 함께했죠. 그들의 눈빛에는 자신들의 기술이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시연 첫날 오전 열 시, 관람객들이 우리 부스 앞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성능입니다. 이런 기술이 한국에서 나왔다고요? 찬사가 이어졌죠. 김 대리는 유창한 영어로 기술을 설명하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후 두 시 갑자기 검은 정장을 입은 남성들 여덟 명이 우리 부스를 포위했습니다. 에프비아이입니다. 기술 스파이 의혹으로 수사 중이니 협조해 주십시오. 순간 박람회장이 얼어붙었습니다. 관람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옆 부스 직원들은 고개를 돌려 우리를 쳐다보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신가요? 우리는 정당한 절차를 거쳐 참가한 업체입니다. 제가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요원들은 우리가 삼 년간 공들여 준비한 시제품들을 하나씩 박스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김 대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저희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한국 국적 기술자들은 즉시 출국 조치합니다.
일곱 명의 한국 동료들이 현장에서 바로 공항으로 끌려갔습니다. 아무런 설명도 변명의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죠. 박 과장이 마지막에 돌아보며 외쳤습니다. 마크, 우리 기술은 진짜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삼 년간 함께 땀 흘린 동료들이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쫓겨나는 모습을 지켜보는 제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에프비아이가 압수해간 것은 단순한 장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오 년간 밤낮 없이 개발한 핵심 소프트웨어, 삼천 시간의 테스트 데이터, 그리고 한국 기술자들이 손수 제작한 프로토타입까지 모든 것이었죠. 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보관하겠다는 것이 그들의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날 미국 법무부에서 공식 통보가 왔습니다. 그런데 정식 영장도 구체적인 혐의 내용도 없는 단순한 통지서였어요. 국가 보안에 위협이 될 수 있는 기술로 분류되어 반출금지라는 한 줄짜리 문장뿐이었습니다. 변호사를 찾아가도 이런 사건은 처음 본다며 고개를 저었죠. 더 가슴 아픈 것은 업계의 반응이었습니다. 미국 대기업의 한 임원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 말을 잊을 수 없습니다. 한국발 기술이라고? 불안정한 복제품일 뿐이에요. 진짜 혁신은 실리콘밸리에서만 나옵니다. 그의 비웃음 섞인 표정이 뉴스 화면에 그대로 나왔죠. 그런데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람회가 끝나고 일주일 후인 일월 십오일 바로 그 대기업이 획기적인 인공지능 반도체 솔루션을 발표한 겁니다. 발표 영상을 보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알고리즘 구조 처리 방식, 심지어 인터페이스 디자인까지 우리가 개발한 것과 구십 퍼센트 이상 일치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도용이잖아. 제가 소리쳤지만 누가 들어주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기술 스파이 딱지가 붙은 상태였고 증거가 될 원본 데이터는 모두 에프비아이가 가져간 후였으니까요. 암스테르담 사무실로 돌아온 후 한국 파트너들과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김 대리는 화면 너머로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마크, 우리가 정말 잘못한 게 뭔가요? 삼 년간 주말도 없이 일했는데. 박 과장은 분통이 터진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 기술을 도둑놈 취급하더니 결국 자기들이 훔쳐간 거잖아요. 우리는 도둑 취급을 받았고 수년간의 연구 성과는 송두리째 빼앗겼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공정한 경쟁이 바로 이런 건가요? 약자의 기술을 짓밟고 빼앗아서 자신들의 것으로 둔갑시키는 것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진짜 기술자들과 함께 이 불공정함에 맞서기로 결심했죠. 사건이 터진 지 삼 일 후 한국중소기업협회에서 긴급 대표단을 구성해 워싱턴으로 날아갔습니다.
이번 일에 연루된 일곱 개 기업의 대표들과 함께 한국무역관에서 정식 항의 성명을 발표했죠. 우리는 정당한 절차를 거쳐 박람회에 참가했으며 모든 기술은 독자 개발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근거도 없이 기술 스파이로 몰아가는 것은 부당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하지만 미국 상무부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담당 관리가 회견에서 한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모든 절차는 법에 따라 진행됐으며 국가보안 관련 사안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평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어요. 그게 끝이었습니다. 어떤 구체적인 혐의인지, 왜 하필 한국 기업들만 표적이 됐는지에 대한 설명은 일체 없었어요. 더 견디기 힘든 건 사회관계망 서비스의 반응이었습니다. 미국 내 주요 기술업계 인사들이 앞다퉈 조롱성 글을 올렸거든요. 한국은 원래 모방 국가라는 식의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삼성도 애플을 따라하고 현대도 도요타를 따라했다는 비아냥이었죠. 이번에도 어디선가 베껴온 기술을 자기 것이라고 우겼을 뿐이라는 조롱이 이어졌어요. 작은 나라가 큰 소리치다가 들킨 거라는 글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글들이 수만 번 공유되며 인터넷을 달궜습니다. 한국을 옹호하는 목소리는 찾아보기 어려웠어요. 심지어 평소 공정성을 외치던 주요 언론들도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한 기술 전문 방송에서 나온 인터뷰였어요. 유명한 실리콘밸리 투자가가 이런 취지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진짜 혁신 기술이 한국 같은 곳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하느냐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우리가 만든 걸 조금 더 싸게, 조금 더 빠르게 만드는 게 전부라는 식이었죠. 방송 진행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마치 이것이 당연한 상식인 양 말이에요. 그날 밤 강제 출국당한 한국 엔지니어 중 한 명인 최 과장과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그는 지친 목소리로 자신의 심정을 털어놨어요. 자신이 정말 순진했다고 했습니다. 기술만 뛰어나면 어디서든 인정받을 줄 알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우리 기술을 보기도 전에 여권부터 확인한 것 같다고 했어요. 아, 한국 사람이구나. 그럼 뻔하지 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최 과장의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이십 년 넘게 반도체 분야에서 일해온 베테랑 엔지니어가 이렇게 좌절하는 모습을 보니 화가 났어요. 우리는 작은 나라라서 무시당한 걸까요? 아니면 정말로 우리 기술이 부족한 걸까요? 최 과장의 질문에 저는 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편견과 차별의 문제라는 것 말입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부당함을 세상에 알리고 한국 기술의 진짜 실력을 증명해 보이겠다고 말이에요. 한국으로 돌아온 후 피해를 입은 일곱 개 기업 대표들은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 연합회에서 긴급 회의를 열고 전면적인 대응에 나서기로 했어요. 김 대리가 속한 회사 대표 이 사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당한 일을 그냥 넘어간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될 거라고 했어요. 이번에는 우리였지만 다음에는 다른 한국 기업이 똑같은 피해를 당할 수 있다는 거죠. 박 과장네 회사 대표도 격하게 동의했습니다. 오 년간 개발한 기술을 하루아침에 빼앗기고 도둑 취급까지 받는 것을 가만히 견딜 수는 없다고 했어요. 연합회에서는 이 사건을 단순한 개별 기업 문제가 아닌 국제적인 기술 박탈 사례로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 세계 스타트업 커뮤니티에 우리가 겪은 부당한 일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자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반응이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독일 베를린의 한 인공지능 스타트업에서 연대 메시지를 보내온 것을 시작으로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들은 자신들도 미국 대기업으로부터 비슷한 압박을 받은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프랑스 파리의 블록체인 기업이 동참했습니다. 자신들이 개발한 기술을 미국 기업이 무단으로 사용하고도 오히려 특허 소송을 걸어온 사례를 공개했어요. 네덜란드에서도 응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우리와 함께 일했던 제가 직접 유럽 스타트업 네트워크의 상황을 설명했거든요. 많은 기업들이 미국 대기업들의 부당한 관행에 오랫동안 시달려왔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놀라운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의 핀테크 기업들이 한국 편에 섰어요. 이스라엘의 사이버 보안 스타트업들도 동참했습니다. 심지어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에서까지 지지 메시지가 날아왔어요. 총 열일곱 개국에서 마흔두 개 스타트업이 연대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함께 기술 도둑은 누구인가라는 제목의 글로벌 연대 성명서를 발표했어요. 성명서에는 이런 내용이 담겼습니다. 진짜 기술 혁신은 실리콘밸리의 독점물이 아니라는 것. 작은 나라, 작은 기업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기술 발전은 모든 인류의 공동 자산이어야 한다는 것 말이에요. 성명서가 발표되자마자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기술 도둑 누구인가라는 해시태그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수십만 명이 이 태그를 달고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구체적인 증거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독일의 한 연구기관에서 미국 대기업이 발표한 기술과 우리 기술을 비교 분석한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알고리즘 구조가 구십사 퍼센트 일치한다는 충격적인 결과였어요. 프랑스의 기술 전문 매체에서는 두 기술의 특허 출원 시점을 비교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출원한 핵심 기술을 그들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똑같이 출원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이스라엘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는 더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우리 소프트웨어에만 있는 독특한 코드 패턴이 그들 제품에서도 발견됐다는 거예요. 이건 우연의 일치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어요. 이제 누가 진짜 기술 도둑인지 온 세상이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결정적인 증거가 공개됐습니다. 한국의 중소 반도체 회사인 테크노베이션의 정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고 충격적인 자료를 공개한 거예요. 정 대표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해 미국 기술 전시회에 참가했을 때 이상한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부스 주변에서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몰래 사진을 찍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단순한 견학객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 그들이 바로 그 미국 대기업의 기술진들이었던 거죠. 정 대표는 보안 카메라 영상까지 준비해왔어요. 영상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한국 부스 앞에서 몰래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심지어 전시된 기술 설명서를 몰래 가져가는 장면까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정 대표가 추가로 공개한 자료였어요. 그 미국 기업의 내부 직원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제보한 이메일들이었습니다. 이메일에는 한국 기술을 베끼라는 상부의 지시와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적혀 있었어요. 한 이메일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핵심 기술을 최대한 빨리 습득하되 나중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조금씩 변형하라는 지시였어요. 그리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베꼈다고 주장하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세계 언론들이 일제히 주목했습니다. 유럽의 주요 방송사들이 특집 프로그램을 제작했어요. 진짜 기술 도둑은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심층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국제 스타트업 연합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마흔두 개국 백이십칠 개 기업이 참여하는 대규모 집단 소송을 준비한다고 발표했어요. 미국 대기업을 상대로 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술 탈취 소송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제기됐어요. 에프비아이의 공정성까지 의심받기 시작한 거예요. 왜 하필 한국 기업들만 타겟이 됐는지, 정말 국가보안 때문이었는지에 대한 의혹이 커졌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비판 여론이 일기 시작했어요. 기술업계 내부 고발자들이 하나둘씩 나타나더니 추가 증언을 쏟아냈습니다. 이런 일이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벌어져 왔다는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여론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진짜 스파이는 누구였나라는 말이 전 세계 사회관 개망 서비스를 뒤덮었어요. 이제 모든 시선이 미국 대기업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된 상황에서 한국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규모의 테크 박람회에 참가해 기술 시연을 재개하기로 한 거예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미국에서 압수당했던 기술들을 완전히 새롭게 구현해서 가져왔어요. 더 발전된 형태로 말이죠. 박람회 첫날 한국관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전 세계 언론과 기업인들이 한국 기술의 실체를 직접 확인하려고 몰려든 거예요. 시연이 시작되자 참관객들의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독일의 한 자동차 부품회사 임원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 정도 정교함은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프랑스 항공우주 기업의 기술이사는 더욱 놀란 반응을 보였어요. 자신들이 십 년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한국 기술이 단 삼 분 만에 처리하는 걸 보고 경탄했습니다. 영국의 핀테크 기업 대표는 즉석에서 협력 의사를 밝혔어요. 이런 기술과 함께라면 유럽 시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연달아 벌어졌어요. 첫날에만 십육 건의 기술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둘째 날에는 이십육 건이 추가로 성사됐어요. 박람회가 끝날 때까지 총 사십이 건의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유럽 전역의 기업들이 한국 기술에 러브콜을 보낸 거예요. 세계 언론들이 앞다퉈 보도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미국이 뺏은 기술 유럽이 먼저 손 내밀다는 제목으로 일면에 실었어요. 독일의 주요 일간지는 진짜 혁신은 동양에서 온다며 한국 기술을 극찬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박람회 마지막 날이었어요. 유럽 기업인들이 자발적으로 한국 기업인들에게 기립박수를 보낸 거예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는 걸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기술은 국적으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신뢰로 평가받는다는 걸 말이에요. 편견과 선입견이 아닌 진짜 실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김 대리는 그날 밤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드디어 우리 기술의 진짜 가치를 인정받았다고요. 이제 더 이상 작은 나라 취급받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다시 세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말이에요. 독일 박람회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폭발하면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연달아 벌어졌어요. 먼저 유럽연합에서 움직였습니다. 브뤼셀에서 열린 긴급 기술정책 회의에서 한국과의 전략적 기술협력 확대가 결정됐어요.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를 필두로 총 스물일곱 개 유럽연합 회원국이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럽연합 기술정책 담당관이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혁신은 독점이 아닌 협력에서 나온다는 것. 한국의 기술적 역량과 유럽의 시장이 만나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거라고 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도 즉각 반응이 나왔어요. 싱가포르 정부가 한국과의 기술 동맹을 제안했고 말레이시아와 태국이 뒤따랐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도 한국 기술 도입을 위한 전담팀을 꾸렸어요. 가장 놀라운 건 중동 아랍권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두바이에 한국 기술 허브 설립을 제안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예 한국 스타트업들을 위한 특별 경제구역 조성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카타르와 쿠웨이트에서도 연달아 러브콜이 날아왔어요. 석유 의존에서 벗어나 기술 기반 경제로 전환하려는 그들에게 한국 기술이 해답으로 보인 거죠. 한 달도 안 되어 총 마흔두 개국에서 공식적인 협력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협력을 넘어선 거였어요. 새로운 기술 질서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들이 내세운 키워드였어요. 기술 독립, 윤리적 개발, 공정 경쟁이었습니다. 더 이상 일방적인 기술 종속이 아닌 상호 협력을 원한다는 뜻이었죠. 실제로 구체적인 행동이 뒤따랐습니다. 독일의 한 대기업이 미국 기술 업체와의 계약을 파기했어요. 한국 기술로 전면 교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랑스의 국영 항공사도 비슷한 결정을 내렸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미국 시스템 대신 한국 솔루션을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더 나아갔어요. 공공기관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술 시스템을 한국 기술로 단계적으로 교체한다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었어요. 싱가포르의 주요 은행들이 미국 핀테크 시스템 대신 한국 기술을 선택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정부도 국가 전자정부 시스템을 한국 업체와 함께 구축한다고 발표했어요. 중동에서는 더욱 과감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스마트시티 프로젝트 전체를 한국 컨소시엄에 맡기기로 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도 신도시 건설에 한국 기술을 전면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한국 기술은 대안이 아닌 중심이 되기 시작했어요. 세계 각국이 한국을 먼저 찾아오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저는 정말로 세계가 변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의 중심축이 이동하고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을 말이에요. 일 년이 흘렀습니다. 그날 라스베이거스에서 에프비아이가 압수해간 바로 그 장비들이 지금은 유럽 전역에서 가동되고 있어요. 독일의 자동차 공장에서, 프랑스의 항공우주센터에서, 네덜란드의 반도체 연구소에서 말입니다. 미국이 뺏은 기술, 한국이 다시 돌려받았다는 말이 현실이 되었어요. 아니, 그보다 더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기술이 세계 표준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김 대리는 이제 유럽 일곱 개국을 오가며 기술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때 눈물을 글썽이던 그가 지금은 국제기술협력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강제 출국당했던 바로 그 사람이 말이에요. 박 과장은 더욱 놀라운 변화를 겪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정부의 초청으로 두바이에 한국기술센터를 설립했어요. 중동 전체의 기술 혁신을 이끄는 핵심 인물이 된 거죠. 최 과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여권부터 확인당했다며 좌절했던 그가 지금은 어떤가요? 마흔두 개국에서 그의 기술을 찾고 있어요. 이제는 그가 나라를 선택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정 대표의 회사는 어떤가요? 그때 몰래 촬영당하고 기술을 도난당했던 그 회사가 지금은 글로벌 기업이 되었어요. 유럽, 아시아, 중동에 지사를 둔 다국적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저 역시 상상도 못했던 변화를 겪었어요. 네덜란드의 작은 스타트업이었던 우리 회사가 이제는 유럽 기술 혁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국 파트너들과 함께 만든 기술이 세계를 바꾸고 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인식의 변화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뺏기는 나라가 아니에요. 필요하면 연대하고 뺏기면 되찾고 기술로 존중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작년 이맘때만 해도 한국을 모방 국가라고 비웃던 사람들이 있었죠. 작은 나라가 큰 소리 친다고 조롱하던 사람들 말이에요. 그들은 지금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자신들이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 기술 없이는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게 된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얼마 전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그때 우리를 기술 스파이라고 몰아세웠던 바로 그 미국 대기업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선택하는 입장이에요. 마흔두 개국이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는데 굳이 그들과 손잡을 이유가 있을까요? 김 대리가 그때 했던 말이 생각나네요. 우리 기술은 진짜라고 외쳤던 그 목소리 말이에요. 이제 온 세상이 그 말이 맞았다는 걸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작지 않습니다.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연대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당당한 나라가 되었어요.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 혁신은 크기가 아닌 진정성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한국이 바로 그 진정성을 증명했다는 것을 말이에요. 일 년 전 그날 라스베이거스 박람회장에서 한국 동료들이 쫓겨나는 걸 지켜볼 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김 대리가 마지막에 돌아보며 외쳤던 말이 아직도 생생해요. 마크, 우리 기술은 진짜입니다. 그때는 아무도 그 말을 믿어주지 않았죠. 오히려 우리를 의심하고 조롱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온 세상이 알고 있습니다. 진짜가 무엇인지, 누가 정말 혁신을 만들어내는지를 말이에요. 혼자였다면 절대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열일곱 개국 마흔두 개 기업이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우리는 기술만 되찾은 게 아니에요. 잃어버렸던 자존감과 신뢰를 되찾았습니다. 한국 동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들 덕분에 진짜 혁신이 무엇인지 배웠거든요. 크기가 아니라 진정성이었습니다. 국적이 아니라 신뢰였어요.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힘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더 이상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